함부로 칭찬하지 마라는 책을 쓴 연세대학교 심리학과 교수 김영훈입니다. 반갑습니다. 처음에 그 노력의 배신이라는 책을 썼을 때는 사실 그 노력해도 안 되는 그 사람들, 아이들부터 해서 어른들까지 사람들 많이 보게 되면서 아, 정말 그 노력해도 되나 이런 생각이 들었고, 사실 우리가 이제 노력하면 다 된다라는 믿음이 우리나라에 이렇게 너무 강해가지고 사실 이런 것도 보기가 어렵잖아요. 어, 봐도 이렇게 무시하고. 근데 제가 이제 여러 군데 보다 보니까 그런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무엇이 사실인가에 대해서 좀 알고 싶었다는 생각이 들었고, 이 칭찬에 관한 것은 그 사실 칭찬이라는 것이 우리가 동기부여 측면에서 얘기하는 도구잖아요. 그래서 이제 뭐 못해도 잘했다 그러고 뭐 이렇게 또 음, 잘해도 못했다 해가지고 더 열심히 하라고 하는 동기부여의 어떤 도구인데, 이게 정말 이렇게 잘 되는지, 에, 효과가 있는지 효과가 없는지에 대한 생각이 있었는데, 제가 여러 번 해보니까 생각보다 우리가 믿는 것처럼 잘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뭐가 사실인지 어떻게 동기부여를 하면 좋을까에 대해서 얘기하다가 이런 얘기가 나왔는데, 한 예를 들면 우리나라 사람들이 가장 많이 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뭐 수학을 잘 못한다든지 공부에 좀 재능이 없다든지 이러면 이제 엄마들이나 뭐 회사에서도 상사들이 어, 잘했다 이렇게 하는 거죠. 그러면 이제 이렇게 하는 이유는 더 열심히 하라고, 용기를 내가지고 열심히 하라고 이런 마음인데, 이제 그렇게 하면 좋은데 그 연구 결과를 보면 사실 그렇지가 않거든요. 사실 더 안 좋아하게 되고, 어, 사실 더 열심히 하지 않고 그 자리에 만족하게 되는 경향이 심한데, 우리는 이런 것들을 무시하고 이렇게 좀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동기부여를 하기도 하고, 사실 우리나라 사람들은 이런 칭찬을 도구로 쓴 지가 오래된 것은 아니고, 사실 예전에 이제 꾸중을 많이 했죠. 꾸중도 이제 목적은 같았는데 이제 잘한 친구들이 하더라도 이렇게 꾸중을 좀 하면 더 열심히 해서 최고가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꾸중을 했던 거죠. 근데 그 마음은 똑같은 거죠. 더 열심히 하라고, 더 잘하라고. 근데 이제 과도한 꾸중을 하게 되면 사실 이제 포기하고 안 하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좀 알릴 필요가 있겠다라고 생각이 들었고, 우리가 원래 꾸중을 좋아하는 그 나라인데 그 미국의 어떤 긍정심리학이라는 걸 받아들임으로 해서 이렇게 급속하게 변해가지고 칭찬합시다 문화가 이제 엄청 쌓였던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일반적으로 그냥 그 목격하는 그 현상 중에 하나도 칭찬하면 사람들이 기분이 좋잖아요. 기분이 일단 좋고, 기분이 좋으면 어, 너 되게 잘하는구나, 잘했다 이러면 아, 좀 더 열심히 하고 싶고 잘해보고 싶고 마음이 좋아지잖아요. 이런 거를 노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뭐 설거지 안 하는 남편도 하, 너무 잘하는데 이 정도면 훌륭한 거야 이렇게 하면 앞으로 더 잘할 거라고 생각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동기부여를 한다는 의미에서 우리가 춤추게 한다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사실 이제 연구 결과로 보면 사실 그렇지는 않거든요. 그때뿐이고 사실 동기가 올라가지도 않고 그냥 사람들은 쉽게 생각해서 아, 나 잘하는구나, 괜찮구나, 훌륭하구나 라고 생각해버리죠.
사실 그 그런 칭찬을 한 사람의 마음은 더 열심히 하라고 하는 마음인데 받는 사람들은 자기 편한 대로 받아들이잖아요. 우리가 꾸중할 때도 똑같잖아요. 꾸중하면 더 열심히 하라고 하는데 듣는 사람 입장에서는 아, 못 하는구나. 그럼 내가 할 수 있는 게 없네? 그럼 나 안 할래. 이렇게 생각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사람들은 다 자기가 좀 더 쉽게 해석할 수 있는 방향으로 해석하기 때문에 사실 앞에 여러 가지를 붙이는 것들이 사실 좋은 것 같지 않고 진실을 얘기하는 것이 훨씬 좋다는 거죠, 사실. 근데 우리가 여러 가지 문화적인 현상으로 그러기가 어려우니까 막 잔머리를 굴려서 이렇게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사실은 도움이 안 된다라고 하는 거죠. 제가 이제 관련된 연구를 한 이십 년 정도 했는데 이제 서양 사람들도 참여자로 모아보기도 하고 한국에 있는 초등학생들, 중학생, 고등학생들까지 다 제가 모아서 실험해 보기도 하고 중국 사람도 해보기도 했거든요. 근데 신기하게도 이제 결론은 똑같은 거죠. 그러니까 뭐 잘하면 잘했다, 못하면 못했다 라고 하는 것이 가장 효과가 좋았던 거죠. 거꾸로 이렇게 잘못된 걸 주게 되면 효과가 더 떨어지는 것을 계속 발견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사실은 이제 잘하면 잘했다, 못하면 못했다 해야 되는데 잘하면 잘했다고 얘기하는 게 어렵지 않잖아요. 그거는 뭐 그냥 잘하는데 잘했다고 하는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못하면 못했다고 하는 게 어려운 것 같아요. 요즘 시대에. 예전에는 뭐 못했다고 하는 게 쉬웠는데 요즘 아무도 이런 얘기 하지 않잖아요. 근데 못하면 못했다라고 얘기하는 게 참 중요한데 효과도 있는데 얘기하기 어려운 시대에 지금 살고 있다. 그래서 제가 이런 얘기를 하는 것도 상당히 좀 부담스러운 거죠. 뭐 꼰대냐 이렇게, 아, 또 힘든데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고 아이의 자존심을 좀 떨어뜨릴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이런 여러 가지 우려가 있는 거죠. 근데 이제 과학적인 진실은 어, 사실을 사실대로, 현실을 현실대로 객관적으로 얘기하는 것이 훨씬 성장에 유리하다. 이런 게 제가 이제 책에 쓰고 싶었던 연구 결과인 거죠. 그러니까 제가 이제 책에서 그 썼던 그 예시 중에 하나가 이제 초등학생 여자아이가 있었는데 얘가 이제 피아노도 잘 치고 피아노 학원을 되게 좋아하는 거죠. 얼마나 감사해요. 좋죠. 제가 생각할 때 부모가 할 수 있는 가장 좋은 것 중에 하나가 아이가 좋아하는 걸 찾고 잘하는 걸 찾아가지고 탐색하고 확인하는 과정을 돕는 게 부모 역할이라고 생각하는데 얘가 이제 피아노 치는 거 좋아하고 피아노 하는 것도 좋아하는 거죠. 근데 이제 그렇게 되면 이제 엄마랑 아빠랑 선생님이 이제 기대가 생기는 거죠. 어, 너무 잘하네? 나중에 이제 그 뭐 피아노 콩쿠르에 가서 입상 정도는 최소한 하겠네 생각을 하게 되죠. 그러면 내 머릿속에만 생각하면 되는데 이게 또 나오잖아요. 아, 잘한다, 뭐 잘한다, 뭐 입상도 하겠다 이렇게 나오니까 이제 부담되는 거죠. 왜냐하면 얘는 이제 자기 이제 실력이 어느 정도인지 아는 거죠. 대부분의 아이들은 자기가 어느 정도의 위치인지 다 알거든요. 왜냐면 같이 피아노를 치는 친구들이나 언니나 누나나 동생들 보면 다 알잖아요. 그럼 자기 생각에 내가 피아노 치는 거 좋아하고 잘하고 하지만 내가 입상할 정도의 실력은 안 된다는 걸 본인이 제일 잘 아는 거죠. 근데 이걸 말하기가 좀 어려운 거죠. 왜냐면 말하면 이제 엄마 실망, 아빠 실망, 피아노 선생님 실망하니까 그럼 내 자존감도 떨어지고 그러니까 이제 잔머리를 굴리게 되죠. 어떻게 할까? 미리 말할까? 이렇게 엄마는 사실 나 그 정도는 아닌 것 같아. 너무 기대하지 마. 이렇게 말할까? 아니면 지금 말하면 엄마 지금 또 실망할 거니까 그냥 엄마 그냥 희망 갖고 있고 피아노 콩쿠르 때까지 참다가 끝나고 그냥 떨어지면 그때 실망 하나 할까라고 고민하지만 애들은 사실 지능이 너무 높아가지고 그것보다 더 좋은 방법을 생각해내는데 그게 뭐냐면 이제 엄마한테 피아노 학원 안 간다 그러죠.
그래서 엄마가 왜 안 갔냐 그러면 뭐 어, 피아노 치기 싫다 그러죠. 거짓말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피아노를 안 치게 되면 모든 문제가 다 해결되잖아요. 피아노 콩쿠르도 안 가고, 엄마 실망도 안 하고, 아빠 실망도 안 하고, 피아노 선생님 실망도 안 하고, 내 자존감 떨어지지도 않고 피아노를 안 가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다른 사람들이 나에 대해서 내가 할 수 있는 것보다 더 많은 기대를 갖고 있으면 언젠가는 이게 파괴돼서 사람들이 실망할 거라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그런 실망하면 제가 힘드니까 그런 실망을 없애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그 일을 안 한다고 하는 거죠. 좋아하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해서 많은 사람들이 하던 일을 안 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내가 만약에 내일 엄청나게 중요한 시험을 보는데 다른 사람들이 다 붙을 거라고 생각해요. 근데 나는 못 붙을 것 같아. 근데 가서 떨어지면 다 실망하잖아요. 그러면 방법이 뭐냐? 안 가는 거예요. 술 먹고 자고 늦잠 자고 실수한 것처럼 하는 거죠. 내 자존감을 지키기 위해서. 이걸 이제 자기 불구와 자기가 자기 스스로를 불구로 만든다는 거잖아요. 얼마나 슬픈 거예요. 얘는 진짜 피아노 치는 거 좋아하고 잘하는데 자기가 스스로 피아노를 안 치잖아요. 남들이 너무 기대를 하고 있어서 기대를 파괴하고 싶지 않아가지고. 그러니까 이 잘못된 칭찬들, 잘못된 기대들이 아이들마저도 자기의 불구화 현상을 일으키게 한다. 사실 이렇게 우리가 이제 좋게 생각하는 것도 더 잘하라는 의미로 하는 건데 사실 애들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다. 부담된다. 그러니까 잘못된 기대나 잘못된 칭찬이 바람직하지 않은 거죠. 근데 이게 제가 생각할 때 가장 큰 문제가 이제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어, 이것도 그, 그분들은, 젊으신 분들은 어, 동의하지 않을 것 같긴 한데, 어, 나이가 좀 있으신 분들은 요즘 아이들이 이제 멘탈이 너무 약한 거죠. 예를 들면 제가 이렇게 어렵게 자리를 만들어 가지고 옛날같이 심하게 얘기하는 것도 아니고, 어, 이건 네가 뭐 잘하는데 이게 조금 부족한 것 같아 라고 말하는 순간 울어버리는 거죠. 그러면 사실 제가 너무 당황스럽잖아요. 나름대로 배려하고 최선을 다해가지고 옛날에는 무조건 막 까이고 힘들었는데 그런 거 안 하고 부드럽게 울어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감당이 안 되는 거예요. 얘가. 계속 칭찬과 격려와 긍정의 메시지를 어렸을 때부터 계속 듣다 보니까 이 조그마한 거에서도 이렇게 부작용이 있고 받아들이기가 없는 거죠. 나 괜찮은데 내가 뭐가 문제지? 쟤가 문제다. 꼰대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그러니까 못 받아들여요. 사실 이렇게 저도 어떤 생각이 드냐면 뭔가 이렇게 혼내려고 하면 이게 눈치를 좀 봐야 돼요. 얘가 좀 이렇게 이런 거를 견딜 만한 아이인가? 견딜 만하지 않을 아이인가? 수위를 어느 정도로 해야 될까? 지금 분위기가 할 만한 분위기가 이런 거를 계속 눈치를 봐야 될 만큼 아이들의 멘탈이 너무 약하다. 근데 그분들은 그런 생각 안 하겠죠. 도저히 이해 못 하겠죠. 왜 그러는지. 그래서 사실 첫 번째 하는 얘기는 뭐냐면 어, 멘탈이 좀 너무 약하다. 유리 멘탈 같다. 우리가 사실 그 성장하고 기업에서 직장 생활하고 공부하고 하는 것은 피드백을 주고받으면서 성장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잖아요. 피드백이 없이 어떻게 성장을 합니까? 그럼 혼자 있든지. 근데 피드백이 주어져야 되는 상황인데 이거를 피드백을 받아들이는 것이 상당히 어렵다.
이게 첫 번째 문제. 유리 멘탈이다. 너무 약하다. 두 번째는 뭐냐면 계속 이렇게 그 칭찬을 많이 받고 긍정의 어떤 시대를 살다 보니까 그 현실을 그 지각하는 능력, 이런 것들이 현저하게 떨어진다고 생각하는 거죠. 자기 자신이 내 어떤 위치인지, 내 능력이 어떤지, 내 실적이 어떤지 이런 거에 대한 그 감이 있어야 제가 이제 약한 부분도 준비를 하고 발전시킬 거 아니에요. 근데 이런 게 현저하게 떨어지는 거죠. 나 괜찮은 거죠. 훌륭하고 뭐가 문제냐 그죠. 현실 감각이 너무 떨어진다. 근데 이런 거 얘기하면 또 힘들어지고. 그래서 이게 전반적으로 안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연구 결과를 보면 현실 감각이 뛰어난 애들, 어, 자기의 그 장점뿐만 아니고 단점을 정확하게 인식하는 아이들이 멘탈이 가장 강하고 건강한 거죠. 근데 이런 걸 인식하지 않고 숨기고 이렇게 커버하고 이런 애들이 멘탈이 더 약한 거죠. 왜냐면 줄 때마다 떨리니까, 힘들어지니까, 깨지니까. 근데 이제 어, 나는 이거 잘 못해. 난 이거 잘해. 이건 실력 없어. 부족해. 라고 인정하고 말하는 아이들은 제가 볼 때 정신 건강이 엄청 건강한 거예요. 근데 우리는 거꾸로 생각하는 거죠. 아, 이거 좋게 생각하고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밝게 생각하는 아이들이 훨씬 더 정신 건강이 좋을 거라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완전히 반대다. 현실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아이들이 정신 건강이 훨씬 더 좋다라는 거죠. 그 저는 기본적으로 칭찬이 그 과도한 칭찬이 별로 안 좋다고 생각하지만 그 연구 결과에 따르면 이제 결과를 그 칭찬하는 것들이잖아요. 그러니까 잘했다, 성과가 좋다, 훌륭하다 이렇게 결과를 칭찬하는 것은 정말 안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조금 덜 나쁜 게 과정이잖아요. 아, 이렇게 네가 열심히. 근데 이런 것도 사실 조작하는 거예요. 사실 더 열심히 하라는 거잖아요. 근데 이제 더 나쁜 것은 결과만 칭찬하게 되면 인생에 중요한 것이 엄마 아빠가 신경 쓰는 것이 뭐냐면 결과인 거잖아요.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좋은 결과만 가져오면 내가 행복하겠다는 것을 시그널을 주는 거잖아요. 이게 정말 안 좋은 것 같아요. 가능하면 이제 진짜 사실 제가 이제 책에도 썼지만 과도한 칭찬과 과도한 꾸중이 문제이긴 한데 사실 그런 것보다는 아무 말 하지 않는 것이 훨씬 좋을 수가 있어요. 요즘에 이제 그런 게 문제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어, 대표적으로 그 요즘에 그 약간 상사분들이나 피드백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택하는 전략이 뭐냐면 안 하는 거죠, 그냥. 가능한 피드백 안 주는 거예요. 그냥 피어 리뷰 해가지고 조금씩 주고 그냥 뭐 마는 거죠. 괜히 내가 얘기했다가 얘 울고 관계도 안 좋아지고 나 싫어하고 어차피 듣지도 않을 거 할 필요가 없잖아요. 그거 전부 다 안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생각하면 안 하는 건데 더 나쁘게 생각하면 이제 뭐 포기하는 거죠. 관심도 없고. 이런 식으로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밑에 사람도 그렇게 살고 위에 사람도 그렇게 살고 그냥 알아서 그냥 알아서 하고 너무 못하면 자르고 이런 식으로 되는 거죠. 뭔가 이렇게 키우고 알려주고 성장하고 함께 이런 게 아니고 그냥 포기하는 거예요.
괜히 내가 부담스럽게 할 필요 없잖아요. 제가 생각할 수 있는 첫 번째 그 솔루션은, 첫 번째, 이런 역할을 꼭 해야 되는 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 그분들한테 우리가 직위도 주고 돈도 주는 거잖아요. 그 예를 들면 인사를 담당하는 사람이나 부장이라든지 팀장이라든지 이런 분들이 그런 일을 하라고 그 자리에 있는 거잖아요. 근데 그런 분들은 최소한 총대를 메고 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 선생님이든 상담하시는 분이든 누구든 이런 자리에 있으신 분들이 있죠. 이분들은 하셔야 된다고 생각되는데, 이분들도 자기 이미지 관리하고 괜찮은 사람으로 남고 싶은 동기 때문에 이분들도 안 하는 거죠. 근데 어차피 괜찮은 사람으로 남고 싶은 동기가 있다 그래도 그게 성취되는 것도 아니에요. 왜냐면 사람 다 알아요. 니 나 관심 없는 거. 말만 뭐냐 뭐 좋게 잘 지내지 뭐 끝이잖아요. 그렇죠. 첫 번째 솔루션은 그래도 특정한 부위에 있는 사람들은 사명감을 좀 갖고 내가 좀 좋지 않은 소리를 듣는다 하더라도 내 지위나 내 명분을 이용해서 좀 할 필요가 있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두 번째는 어떤 생각이 드냐면, 제 연구 결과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이제 바른 말을 하고 꾸중을 할 때 핵심이 이제 듣는 사람이 아, 쟤가 나를 정말 사랑하고 신경 쓰고 아껴서 하는 말이라는 생각이 들어야 이게 그때는 기분 나쁘더라도 듣잖아요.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때 제가 아무나 그냥 별로, 별로 안 좋아하고 서로 안 좋아하는 거 아는데 말하면 뭐 듣겠습니까? 너 뭐 말해라, 나 끝나기만 기다릴게, 너나 잘해, 이렇게 하겠죠. 근데 사실 제가 이제 두 번째 하고 싶은 얘기는 우리가 진짜 사랑하고 아끼고 좋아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자녀든 친구든 이런 사람들한테는 정말로 그 바른 말을 꾸중을 할 필요가 있다. 왜냐하면 그렇게 하더라도 관계가 끊어지지도 않고 당신은 서운하지만 내 말을 듣고 좋아질 확률이 더 높기 때문에 용기를 내서 사랑한다면 해야 되는데, 이제 우리가 사랑하고 아끼면 아낄수록 더 부담스러운 거죠. 그래서 저는 이제 직장에서는 특별한 위치에 있는 사람들은 꼭 했으면 좋겠고 총대를 메고, 우리 일반인 사람들은 자기가 사랑하고 아끼는 사람들은 두려움 없이 좀 진심을 얘기해 줬으면 좋을 것 같다. 내가 진심을 얘기하지 않으면 아무도 할 사람이 없고, 내가 말하지 않은 것은 사랑도 아니고 배려도 아니고 <laughs> 관심도 아니고 그냥 뭐 좋은 사람으로 남고 싶은 그런 마음, 그것뿐이잖아요. 근데 그것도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게 문제예요. 왜? 그 사람이 아니까. 사랑하는 마음으로 아무 말도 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는 걸 알잖아요. 그것도 제가 많이 듣는 질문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사실 이제 그 사람의 특징이기도 하고 성장하는 아이들의 특징이기도 한데, 사실 사람의 말을, 엄마의 말을, 아빠의 말을 잘 안 듣잖아요. 대부분 다 안 들어요. 근데 사실 또 좋게 생각하면 안 듣는 게 좀 맞는 것 같아요. 안 들음으로 해서 이제 어른이 되고 성장하고 자아가 생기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제 항상 다 들으면 어떻게 생각하면 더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거부하고 안 듣고 반항하고 이러면서 커가는 거기 때문에 저는 정상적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게 이제 전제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제가 이제 바른 말도 하고 꾸중을 하게 되면 들어야 되는데 이제 안 듣는다는 거죠. 그러면 할 필요가 있을까, 꼭 해야 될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저는 그래도 이제 꼭 해야 된다고 생각되는 이유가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얘가 듣지 않고 행동을 하지 않아도, 바꾸지 않아도, 첫 번째는 제가 어, 잘못된 방향이나 행동이나 습관을 가지고 있는데 제가 바른 말을 하지 않고 꾸중을 하지 않는다면 아이들은, 아, 아이들도 마찬가지고 어른들도 마찬가지로 자기 편한 방향으로 해석하잖아요. 얘기하지 않으면, 아, 엄마나 아빠나 선생님은 내가 이렇게 행동하고 태도를 갖고 있고 하는 것이 괜찮다 라고 생각하는구나 라는 시그널을 주는 거죠. 그게 더 큰 문제인 거죠. 엄마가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데 넌 말해도 안 들으니까 내가 말 안 하는 건데, 애는 아, 이 정도는 엄마가 용인하고 괜찮다고 생각하는구나 라는 시그널을 준다. 그건 더 큰 문제, 큰 문제잖아요. 근데 제가 이제 하고 싶은 얘기는 말을 듣지 않고 행동을 수정하지 않더라도 엄마가 생각할 때 이거는 바른 거고 옳지 않은 거고 잘하는 거고 잘 못하는 걸 얘기하는 거는 내가 고치지 않고 듣지 않아도 엄마가 어떤 생각을 하고 있다는 걸 알게 되잖아요. 그럼 내 머릿속에 있는 거잖아요. 하면서도 아, 엄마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다. 내가 잘못하다고 생각했구나. 이런 것들이 그 모여서 나중에 가치관이 되고 한 사람의 태도가 되는 건데, 이런 걸 얘기하지 않으면 안 듣는다고 엉망이 되는 거죠. 왜냐면 내가 잘못된 시그널을 주기 때문에. 그래서 청소년 시기에 아이들이 안 듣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얘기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엄마나 아빠나 선생님은 옳은 말, 칭찬, 자기가 생각하는 가치관에 대해서 꼭 얘기를 계속할 필요가 있다. 안 듣더라도. 안 듣더라도 듣겠죠, 사실. 안 할 뿐이지. 근데 연구 결과를 보면 그 하는 사람이 얼마나 진실되고 구체적이고 현실적인 피드백을 주는가 보다 더 치명적인 그 요인은 뭐냐면 이 받는 사람이 그걸 얼마나 진실되고 객관적이라고 생각하는지가 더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사실 이제 우리가 이제 피드백을 줄 때에 듣는 사람으로 하여금 아, 저분이 나한테 꾸중이지만 바른 말과 진실되고 현실적인 객관적인 피드백을 하는구나라고 생각되도록 줘야 되는 거죠. 근데 그게 어렵잖아요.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사람들이 가장 심플하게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피드백이 구체적이면 구체적일수록 사람들은 진실되다고 생각할 확률이 높아요. 근데 우리가 보통 이렇게 피드백 줄 때도 그렇게 하자. 야, 좀 똑바로 해라. 이, 이게 뭐 한 거냐, 너는 이런 식이잖아요. 좀 제대로 좀 해라. 이런 거잖아요. 그러면 사실 뭐 제 편한 대로 생각할 수 있잖아요. 맨날 저런 식이지 뭐. 내가 뭐 잘못했다고. 근데 이제 피드백을 구체적으로 자세하게 주면서 어떻게 하면 좋을까까지 설명하면 아, 이렇게 되잖아요. 그럼 진실성이 있는 거잖아요. 근데 이렇게 주는 것 자체가 이미 사랑인 거잖아요. 근데 우리 그거 하고 싶지 않잖아요. 귀찮은 거죠. 그냥 평가해가지고 있다구냐 이런 식으로 끝내버리는 거예요. 너 그 상처 세게 주고 세게 때려가지고 정신 바짝 차리고 네가 알아서 내 마음에 싹 들게 해오기를 바라는 마음인 거죠.
그러면 이제 효과가 없죠, 사실은. 그러니까 이게 이미 피드백을 주는 것도 이미 사랑의 표현이고, 구체적으로 주면 줄수록 좋은데 이것도 사랑이잖아요. 근데 구체적으로 쭉 주면은 아, 이건 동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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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내가 좀 동의하기 어렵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그럼 논의가 되잖아요. 근데 이런 것도 우리가 안 하는 것 같아요. 요즘엔 그래도 대기업이 좀 하려고 애쓰는 것 같긴 하지만 그래도 이제 받는 사람 입장에서는 동의하기 어려운 부분이 있는데 예전에는 이렇게 안 했죠. 그냥 막 그냥 혼내버려요. 예. 근데 그게 사랑인 것 같아요. 그게. 근데 그게 사랑인데 요즘에는 이제 다 피해버린다. 그냥. 예, 피해버리고 그냥 놔두는 거죠. 이미 우리 사회가 보상으로 사회를 운영하잖아요. 회사도 마찬가지고 학교도 마찬가지고 전부 다. 왜냐면 우리가 학생들은 이제 좋은 대학이라는 보상이 기다리고 있고, 뭐 회사에서는 월급도 있고 뭐 인센티브도 있고 승진도 있고 보상이 있잖아요, 항상. 그러니까 이미 우리 사회는 보상으로 사회를 운영하고 있는 상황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모든 사람이 이제 슬픈 것 같아요. 왜냐면 이제 보상 때문에 일한다고 생각하지 않을 수가 없잖아요. 아이들은 대학을 위해서 공부하는 거잖아요. 공부가 재밌어서 하는 게 아니고 대학을 위해서 공부하고, 우리는 월급 받으려고 일하고 승진하려고 열심히 하고 이렇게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인생이 계속 힘든 거죠. 뭘 위해서 하는 거니까. 그래서 이제 이런 걸 미워하시는 분들은 이제 인생이 다 그런 거지, 남의 돈 먹기가 그렇게 쉬운 거냐 이렇게 생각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제 보상은 근본적으로 사람들의 삶을 엄청 힘들게 한다. 그래서 이제 회사도 마찬가지고 오면 이렇게 점심시간만 기다리고, 점심시간 끝나면 퇴근시간 기다리고, 주중에는 주말 기다리고, 그, 다 그러잖아요. 첫 번째는 이제 그 보상이라는 것이 원래 동기가 있었던 사람들의 동기를 뺏는 게 그 주요 원칙이거든요. 근데 만약에 처음부터 그 동기가 없었다면, 그러니까 공부를 하기 싫다던가 원래 운동하기 싫다던가 이런 사람이 있을 수 있잖아요. 원래부터. 근데 사람마다 조금 경험하고 아, 나는 아닌 것 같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들은 시도도 해보지 않고 나는 별로 잘 못할 것 같아라고 동기가 없는 사람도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어쨌든 처음부터 특정한 일에 동기가 없는 사람들은 보상을 주는 게 잃어버릴 게 없죠. 왜냐면 어차피 안 할 거니까. 공부도 안 할 거고 운동도 안 할 거고 안 할 거니까. 근데 이제 혹시 보상을 주게 되면 사람들은 보상 때문에 하는 거잖아요. 이게 바람직한 건 아니지만 보상 때문에 하다가 공부를 좋아할 수도 있고 살을 빼면서 운동에 맛을 들일 수도 있잖아요. 이런 측면에서 유용한 거죠. 그래서 이제 원래 그 동기가 없는 사람들에게는 적당한 보상이 도움이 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고, 두 번째는 이 세상에는 특별히 우리나라 사람들은 특정한 시간대까지 끝내야 되는 어려움들이 종종 있는 것 같아요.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긴 건 아니고 모든 사람이 다 하기 싫어. 근데 이거는 특정한 시간까지 다 끝내야 돼. 이럴 때는 보상을 줘서 열심히 하는 게 중요할 것 같다. 근데 이게 길게 되거나 내가 원래 좋아하는 거였거나 이렇게 하면 이제 효과가 없죠. 그래서 이제 그런 일이 많이 생기니까 그런 때는 뭐 보상을 줘가지고 쉽게 끝내면 되지 않을까라고.